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존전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새 생명 얻어 새 날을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의 값으로는 마땅히 사망의 값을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이렇게 새 생명을 주심으로 주의 사랑 안에 거하고 주의 사랑을 확인케 하시고 주의 사랑으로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대속의 사랑을 오늘도 깊이 누리고 경험하여 우리가 사는 오늘이 정말 귀하고 값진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주의 구원함을 받은 복된 삶, 새 생명 얻은 삶을 기쁨과 감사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깨우쳐 주시고 붙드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가나안 사람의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을 네게 주시거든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처음 난 모든 자는 대속할지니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됨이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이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그때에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모든 것은 사람의 장자로부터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이셨으므로 태에서 처음 난 모든 수컷들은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서 내 아들 중에 모든 처음 난 자를 다 대속하리니 이것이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가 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초태생 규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초태생 규례 역시 유월절 규례, 무교절 규례와 동일하게 가장 중요한 것은 대대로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유월절은 그냥 넘어가 주신 은혜, 허물과 죄를 가리시고 사해 주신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기억하는 것이라면, 무교절은 놓친 말씀을 되새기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빛과 생명과 능력을 계속 내 안에 집어넣음으로 섞이지 않은 순결함, 구별된 거룩으로 구원받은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초태생 규례 역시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듯이 유월절, 무교절, 초태생 규례 모두 구원을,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도록 정해주신 규례들이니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 구원을 잊어버리면 다시 옛생활로 돌아갈 수밖에 없고, 이 구원의 복음 위에 굳건히 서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구원되게 누리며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대속의 구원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초태생 규례입니다. 출애굽할 때 원래 모든 장자는 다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름으로 죽지 않고 대신 살아서 구원받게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마땅히 죽었어야 될 장자, 첫째가 살게 되고 구원받았음을 가축의 처음 난 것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마다 기억하게 됩니다. 짐승의 처음 난 것들은 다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지만 특별히 나귀는 이렇게 구별하라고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처음 난 모든 자는 대속할지니라. 이 당시 나귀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주요 이동 수단이었습니다. 그래서 나귀의 경우만은 예외로 어린 양으로 대속하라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다른 짐승의 첫 새끼들은 다 하나님께 드리고 어, 그러니까 죽게 됨으로 그 짐승들은 없어짐으로 이제 한번 그렇게 대속하면 어, 잊게 되는데, 나귀는 양으로 대속해서 자기들이 계속 타고 다니기 때문에 그 나귀를 탈 때마다 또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세밀한 배려와 사랑이 담긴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장자의 대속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속하고 무엇으로 대속하라는 말씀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출애굽기에는 없지만 민수기 십팔 장 말씀에 보면 짐승 대신 성소의 은 다섯 세겔로 대속하라 말씀을 하십니다. 어, 뭐 나귀나 짐승이나 사람에 따라서 대속의 방법은 조금씩 다르지만 중요한 것은 대속하며 기억하라 하신 것입니다. 출애굽할 때 아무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대속, 대신 값을 치르게 하고 구원하신 은혜를 받았어도 내가 직접 대속해보지 않으면 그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알고 누리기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대속하면서 기억하지 않으면 그 은혜가 점점 사그러지게 되고 결국 그 은혜를 잊고 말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건 짐승이건 처음 난 것들을 대할 때마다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라고 제정해 주신 것이 바로 초태생 규례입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은 일 년에 한 번씩 기억하고 지키게 되지만 초태생 규례는 일 년 중 어느 때든지 첫, 첫 새끼가 태어나거나 첫째가 태어나게 되면 언제든 지키게 되는 게 초태생 규례이니 하나님께서 일 년 내내 우리의 생활 속에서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이 규례들을 제정해 주신 것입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리는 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이자 또 우매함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매번 일상에서 보게 되는 초태생, 장자 등을 통해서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도록 이 규례를 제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은혜죠. 그런데 우리가 받은 대속의 구원은 겨우 양의 피를 바른 정도의 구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먼저 자기의 독생자를 내어 주시고 우리를 대신 살게 하시며 구원해 주셨습니다. 원래는 우리가 죄로 인해 죽어야 마땅한데 하나님의 아들이 그 죄짐을 모두 다 지고 대신 죽고 우리가 대신 살아 감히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이 대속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대속하며 기억하지 않으면 우리도 똑같이 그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고 은혜가 점점점 사그러들고 말게 됩니다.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절에도 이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가을에 추수한 첫 열매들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첫 열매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십일조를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십일조가 아닙니다. 모두 하나님의 것인데 모두 내게 주셨으니 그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십일조이므로 여기에도 대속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십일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대속하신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대속의 은혜를 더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어떤 경우는 직장의 첫 월급을 다 하나님께 드리기도 합니다. 물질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또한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루의 첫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며 이 하루도 대속의 은혜 덧입어 살기를 구하면서 우리 온 삶으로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바로 이 새벽 첫 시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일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용서하고 품고 사랑하는 일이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도 가르쳐주신 기도와 비유 말씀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그 말도 안 되는 용서를 받은 사람인 것을 나도 용서하고 사랑하며 기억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형태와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잊지 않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중심으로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며 기억하는 데 힘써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대속의 은혜를 우리 입으로 말하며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됨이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종, 곧 종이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그때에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모든 것은 사람의 장자로부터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이셨으므로 태에서 처음 난 모든 수컷들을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서 내 아들 중에 모든 처음 난 자를 다 대속하리니 말씀을 합니다. 공부 방법을 연구한 결과를 보면 손으로 쓰고 눈으로 보고 내 입으로 말하면서 공부할 때 가장 기억이 잘 되고 기억에 오래 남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내가 내 자녀에게 내 입으로 말하며 기억하면 내게 더 잘 기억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대대로 말하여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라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말함으로 복음을 내 입술로 전함으로 대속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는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 입술로 말하며 전하면 오히려 그 대속의 은혜가 내게 깊게 새겨지고 그 은혜가 풍성히 내게 경험됩니다. 그래서 교육부 교사로 섬기시는 분들은 사실 이 말씀에 의해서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또 나가 전도하고 선교하는 것들이 다 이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할 사람이 없어서 교사하고 반드시 해야 되는 의무로 전도하고 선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구속의 은혜를 더 깊이 누리고 담기 위해 교사도 하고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의도적으로 표를 삼아서 기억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것이 네 손의 기호와 네 피가, 미간의 표가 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할지니라. 손과 이마에 표를 삼아 기억하라고 하신 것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가까이에서 항상 마음에 두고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경우로 말하면 세례 입교 증서, 임직패, 또 뭐 세례나 임직 때 받았던 선물 등등이 이렇게 우리가 표를 삼아 기억하는 일입니다. 그저 세례받고 임직받은 것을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이 증서와 표를 가까이 두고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대속해 주신 은혜, 할 수 없는 자를 세우시고 붙드시며 도우셔서 감당케 하시는 은혜를 기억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지도할 때는 세례받으면 그 날짜를 꼭 기억하라고 가르쳐 줬습니다. 이제는 태어난 날이 네 생일이 아니라 세례받은 오늘이 너의 생일이다. 진짜 생일, 거듭난 날이니 꼭 기억하고 반드시 지키고 생일, 생일처럼 축하하라고 꼭 일러주었습니다. 우리도 세례받은 날, 임직받은 날 등등을 우리가 일부러 기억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내가 은혜를 경험한 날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학생이면 합격한 날, 또 직장에 취직한 날, 내가 기도했던 것이 응답받았던 날, 뭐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기억하며 따로 표를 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구속의 은혜를 기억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실제 내가 대속하며 사랑하며 말하며 의도적으로 표를 삼으며 반드시 기억하라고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생생내시려고 너희 내가 구속해 줬으니 그거 기억하고 지키고 감사하고 이렇게 하라고 한 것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여호와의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제정해 주신 이 규례들을 지키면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건, 아, 내가 여호와의 것이구나. 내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구나. 이것을 우리가 더 깊게 누리고 기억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우리도 내가 가진 것은 굉장히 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깁니다. 내 자녀는 그 어떤 자녀보다 소중하고 귀하고, 내가 가진 물건도 다른 사람은 별로 귀히 여기지 않을지 몰라도 내게는 너무 소중한 것들이죠. 그것이 바로 소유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소유 삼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한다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죠. 우리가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면 오늘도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살피시고 하나님이 돌보시고 하나님이 책임지시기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에 대속의 은혜를 그렇게 기억하라고, 구원의 은혜를 그렇게 기억하라고 유월절, 무교절, 오늘 초태생 규례까지 자세하게 이 규례를 계속 설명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며 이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첫 시간을 또 구별하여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내가 대속하고 내가 사랑하고 내가 말하고 내가 의도적으로 표를 삼으며 하나님의 대속하신 은혜를 기억하고 내 안에 담음으로 바로 내가 하나님의 것임을 깊이 알아 두려움 없이 담대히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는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신 이 말씀 그대로 우리 모든 어둠이 물러가고 주의 찬란한 영광의 빛 가운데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모든 삶에 주의 아름다운 역사가 주님의 것으로 삼으신 귀한 은총이 우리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 모든 삶에 가득하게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첫 시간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하여 주신 그대로 우리가 구별할 것들을 구별하고 주께 드릴 것들을 드리며 또 사랑해야 될 것들을 사랑하고 하나님, 대속의 은혜를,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마음에 깊이 담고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의 자녀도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의 물질들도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이 돌보시고 살피시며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늘 이 하루도 모든 걸음걸음들도 우리의 일터와 가정과 또 자녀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소유 삼으셔서 모든 어두움이 물러가고 주의 찬란한 빛과 영광이 가득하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살피심과 돌보심 가운데 귀하고 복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자 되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대속의 구원의 은혜를 마음에 깊이 담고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빛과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아가기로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